안녕하세요. 날씨가 너무 더워서 입맛이 뚝 떨어졌는데도 배는 절대 안 들어가요. <laughs> 너무 더워가지고 마트에 장도 볼 겸 해가지고 가면은 버섯 요거 시식코너에 다갈다갈다갈 볶아가지고 놔두면은 이쑤시개로 한 개 뽁 집어 먹으면 너무 맛있어서 몇 개 집어 먹고 한 통 뚝 담아서 집에 오면은 그대로 하는데도 맛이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시식코너 직원분한테 살짝 물어봤어요. 어떻게 하는 거냐고 하니까 볶는 사람마다 다 다른데 저는 이렇게 합니다 라고 알려주셔서 제가 이웃님들께 얼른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올리게 되었답니다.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어, 먹기 좋은 크기로, 그 먹기 좋은 크기가 아니라 마트 가면 이렇게 납작납작하게 편 썰어 가지고 구웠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똑같이 편을 썰어 보겠습니다. 어, 송화버섯으로 뭐 많이 볶아 가지고 송화버섯에서 송이 냄새가 살짝 쿵 나가지고 맛이 있던데, 해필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송화버섯이 없고 표고버섯밖에 없어서 저는 표고버섯으로 하겠습니다. 표고버섯 말고라도 다른 거 버섯으로 이렇게 해도 된다고 알려주셨답니다. 먼저 봉다리나 통에 담아 가지고, 내는 너무 더워가 설거지 하기 싫어가 봉다리에 할게요. <laughs> 비법은 바로 요거입니다. 계란, 보통 우리는 계란물에 적셔서 굽잖아요. 근데 그대로 계란을 넣어 가지고 쉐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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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고루 이렇게 묻혀줍니다. 저는 지금 버섯 일곱 개에 계란 한 개 넣었습니다. 계란을 너무 많이 넣으면은, 어, 버섯보다 계란, 예, 구울 때 더 많아지니까 적당하게 요렇게 일곱 개 정도, 여덟 개 정도의 계란 한 개 넣으세요. 그리고 바로 요거입니다. 소금을 한 티스푼 넣는데요. 짜잔! 맛소금을 <laughs> 넣어야지 마트에서 굽는 맛이 난다고 하셨답니다. 마법의 가루를 안 넣으면은 식당에 가서 먹는 된장찌개 맛이 절대 나지 않고 마트에서 버섯 구워서, 어, 시식하는 맛이 절대 안 나는 마법의 가루 맛소금 또는 <laughs> 있잖아요, 그죠? 미, 땡. <laughs> 자, 다음 포인트. 이렇게 골고루 묻혀가지고 계란물이 버섯에 완전히 스며들 때까지 한 이삼십 분 두세요. 겉돌면 안 되고 버섯 안에 스며들 때까지요.
후라이팬 불 켜고 기름 살짝 쿵 부어 가지고 기름은 어느 만큼 내 맘대로. <laughs> 나는 기름 많이 안 먹고 싶다 하면 좀 해붓고, 뭐 그래도 나는 기름 넣어 가지고 그래도 좀 맛있게 먹고 싶다 이러면 많이 붓고, 기름 넣어가 안 맛있는 게 어디 있습니까? 다 맛있어요. 맞지? 예? <laughs> 공감하시면 아직 좋아요 안 눌렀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이소. 너무 더워가지고 말할 기운도 없어가지고 그동안에 영상을 못 올렸어요. <laughs> 오늘 말문 터져가 좀 시끄럽지? <laughs> 시끄러우면 엄소고 해서 한번 보이소. <laughs> 요새 옛날에 통통 튀는 그 목소리가 어디 갔어 얘 이렇게 하던데 워낙에 시끄럽다고 악플을 많이 달아가지고 조금 조신하게 좀 했어요 그동안에. 다시 힘냈습니다. 아자 아자 아자. 자, 요렇게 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 볶아줍니다. 이래 볶아 놓으면은 더워가지고 막 고기도 먹기 싫고 뭐 아무것도 먹기 싫은데 이게 입에 짝짝짝짝 붙으면서 너무 고소한 게 쫄깃쫄깃한 게 고기보다 더 맛있다 아닙니까? 자, 이쯤 되면 마트 코너에서 시식했는 그 맛이 입안에서 싹 돌면서 내 입에 들어오는 것 같지? 내가 한번 먹어보고 그 맛을 평가를 해드릴게요.
음. 계란을 넣어서 엄청 고소해요. 고소하고 쫄깃하고. 음.
보들보들한 게 마트에서 먹은 것보다 훨씬 더 맛있어요. 진짜예요.
음, 음, 맛있어. 음.